요새 나는 점점 미쳐간다는 느낌을 받는다. 바로 내가 꾸고 있는 악몽. 아니 현실에서 겪고 있는 악몽이 나를 그렇게 만든다. 시작은 초등학교 때의 교통사고 이후였다. 사람이 많이 지나던 횡단보도를 음주 차량이 돌진했던 큰 사고였다. 당시 내 눈앞에서 처참한 모습으로 차갑게 식어가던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. 나는 다행히 치료를 받고 몇 주 뒤 퇴원할 수 있었지만 그 이후 이상한 악몽이 시작됐다. 그 모습은 처음 보는 모습의 괴생명체들, 각종 괴현상까지 다양했다. 공통점은 이 악몽은 대부분 거대한 존재가 나오는 것으로 시작되고 끝난다. 그렇게 몇 년 동안 가끔 이런 악몽을 꾸다가 점점 그런 악몽을 꾸지 않게 될 무렵 나는 우리 집 고층 아파트 창문 너머로 꿈속에서 보았던 괴생명체가 실제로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. 약도 먹어봤지만 소용이 없고 이미 사고 목격 이후 수없이 가본 심리치료를 또 하기 싫어서 나는 누구에게도 이 사실을 말하지 않고 있다. 그렇게 간헐적으로 보이게 되는 괴현상들은 이제 일상처럼 되어버려 익숙해져 버렸지만 그렇다고 아무렇지 않다는 뜻은 아니었다. 이 현실과 꿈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상황 속에서 나는 나의 정신을 의심하기 시작했다. 나는 과연 악몽이 현실로 침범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?